현우는 국내 최고의 IT 보안 전문가이자 해커였어요. 방금 철통보안 두성그룹의 보안 시스템을 손쉽게 뚫어냈습니다. 그 시각 서울대 병원 응급실. 119에서 교통사고 환자 들어옵니다. 태민은 급하게 달려나갔어요. 그는 응급의학과 과장이었죠. 뉴욕 카네기홀에서는 성호가 색소폰을 연주하고 있었고 파리 미슐랭 3스타 레스토랑에서는 종원이 요리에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네 남자는 각기 다른 나라에서 성공한 삶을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의 출생에는 큰 비밀이 있었죠. 현우가 동진건설 서버에서 충격적인 파일을 발견했습니다. 1994년 지하철 공사 현장 설계 기준 미달 붕괴 위험. 보고자 강우식. 1994년 12월에 큰 사고가 있었고 20명이나 사망했지만 조용히 묻혔죠. 태민은 병원에서 한 할아버지 환자를 진료하고 있었어요. 30년 전 지하철 공사 현장에서 저만 살아남았어요. 강우식 설계사님이 위험하다고 계속 말씀하셨는데 회사가 무시했죠. 한편 뉴욕의 성우와 파리의 종원도 한국행을 결정했어요. 낳아준 부모를 만나고 싶다는 공통의 목적을 가지고 같은 장소로 향했습니다. 무지개 보육원. 안젤라 수녀님이 4명을 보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너희들은 내 쌍둥이야. 현우가 발견한 진실이 모든 퍼즐을 맞췄습니다. 그들의 아버지 강우식은 동진건설의 안전기준 위반을 고발하려다 죽음을 당했습니다. 사고를 은폐하기 위한 박동진 회장과 그의 아들 박민석의 짓이었죠. 네 쌍둥이는 입막음을 위해 어머니로부터 강제로 분리되어 각자 다른 나라로 입양 보내졌습니다. 30년 후 네 형제는 힘을 합쳐 진실을 밝혀냈어요. 박동진 부자의 30년간 숨겨온 모든 비리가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법정에서 판사가 선고했습니다. 피고인 박동진, 박민수는 각각 무기징역과 20년형을 선고한다. 청주의 작은 꽃집에서 30년간 숨죽여 지내던 어머니 이정희는 마침내 네 아들과 재회했습니다. 정의와 진실은 힘 있는 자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가 지켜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30년 만에 다시 하나가 된 진짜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